의사일정 제오십구 항 양성면 의료폐기물 소각장 설치 반대 결의안을 상정합니다. 대표 발의 의원이신 최호섭 의원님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안성시의회 최호섭 의원입니다. 양성면 의료 폐기물 소각장 설치 반대 결의안은 안성시의회 여덟 분의 의원님들이 공동 발의한 결의안으로서 대표 발의자인 제가 제안 설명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한강 유역 환경청에서는 주변 환경에 미칠 영향 등을 고려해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삼 년 사업계획을 각각 반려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업자 측은 올해 팔월 네 번째 사업계획서를 접수하는 안하무인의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에 안성시의회는 환경오염과 기본권 침해 등으로부터 시민을 지키기 위해 의료 폐기물 소각장 설치에 대한 반대 결의를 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결의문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양성면 의료 폐기물 소각장 설치 반대 결의문. 자연을 파괴하고 주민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양성면 의료 폐기물 소각장 설치 반대의 뜻을 오늘 한 번 더 강력히 규탄하며 설치를 결사 반대한다. 양성면 장서리 사백칠 다시 십삼, 십사 번지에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사업자 측은 한강 유역 환경청에 의료 폐기물 중간 처분업 폐기물 처리 사업계획서를 제출하여 허가 신청을 진행하고 있다.
이미 한강유역 환경청에서는 주변 환경에 미칠 영향 등을 고려해 이천십팔 년 이월 제일 차, 이천이십일 년 구월 제이 차, 이천이십삼 년 이월 제삼 차 사업계획을 각각 반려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업자 측은 올해 팔월 네 번째 사업계획서를 접수하는 아나무인의 행보를 보이고 있다. 이번 제사 차 허가 신청은 기존의 반려 사유였던 지형적 특성으로부터 비롯한 환경적 악영, 악영향을 보완한다는 명목으로 양성면 장서리 사백칠 다시 십삼, 십사 두 필지 모두 사업 대상지로 하여 소규모 환경영향평가를 환경유역환경청에 접수하였다. 해당 사업 신청지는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법에 따른 비행안전 제삼 구역인 고도 제한된 지역으로 연막, 증기 발생 등 대기 오염물질의 확산을 위한 연도를 높이는 것에 제한을 받을 수밖에 없다. 특히 의료 폐기물은 소각 과정에서 다이옥신, 염화수소, 소각제 등의 일 급 발암물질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에 따라 의료 폐기물 소각장에서 발생하는 환경오염 물질과 악취 등으로 안성시의 유일한 자원인 천혜의 자연 환경과 인근 생태계는 파괴될 것이고 나아가 시민의 건강 생명을 위협하는 큰 피해를 입게 될 것이다. 의료 폐기물 소각장은 주민들의 건강권과 행복 추구권, 재산권을 심각하게 침해하고 환경오염 등의 문제를 불러올 것이 자명하다. 이는 결국 지역 이미지를 훼손하여 지역 농산물 판매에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며 또한 종국에는 관광산업과 지역경제의 위축으로 이어지게 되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주민들에게 돌아갈 것이다. 이에 안성시의회 의원 일동은 이십만 안성시민과 함께 의료 폐기물 소각장 설치를 결사 반대하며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양성면 일원에 추진 중인 의료 폐기물 소각장 설치 사업 계획을 즉각 백지화하라. 하나, 한강 유역환경청은 천혜의 자연환경을 보유한 안성시를 지킬 수 있도록 소규모 환경영향평가를 즉각 중단하고 사업 계획을 불허하라. 하나, 안성시는 주민을 대변하는 자세로 기본권 보장과 환경권 수호를 위해 보다 적극적으로 그 책임과 역할을 다하라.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이일 안성시의회 의원 일동. 이상으로 양성면 의료 폐기물 소각장 설치 반대 결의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본 결의안에 대하여 질의 토론, 토론을 생략하고 바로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오십구 항 양성면 의료폐기물 소각장 설치 반대 결의안을 원안대로 채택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